SK바이오팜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냉정하게 보지만 뜨겁게 말하는 냉미녀 주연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봐야 됩니다. SK바이오팜 삼 분기 실적이 터졌죠. SK바이오팜 연결 재무제표 기준 영업 실적이 나왔습니다. 공시가 오 일 전에 나왔고요. 먼저 매출이 천구백십칠억 원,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사십 퍼센트나 증감했어요. 일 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중요한 것 또 하나, 영업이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백일억 원이 터졌어요. 이백육십이 퍼센트 증감하면서 거의 뭐 세 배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시장 예상이 사백육십사억 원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넘어갔었는데 실제로는 칠백억 원을 터져줬다라는 거예요. 예상치 오십 퍼센트 초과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뒤집어질 만한 서프라이즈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여기서. 이게 그냥 잘했다 수준이 아니고요. 구조 자체가 달라졌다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적자를 걱정하던 바이오가 아니라 돈을 버는 바이오로 전환이 됐다. 즉 매출이 늘고 이익이 커지고 체력이 붙었다. 게다가 또 뭐가 있습니까? 자폐증 치료제 알앤디 체결 뉴스까지 나왔어요. 단기 실적이랑 중장기 성장축을 둘 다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주가는 그럼 어떻게 움직일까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의 주가 전망하고 SK바이오팜 중요한 소식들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랑입니다. 제가 그리고 네이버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이거 짧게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더보기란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조사 하나만 참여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이거는 제가 앞으로 더 유익한 주가 브리핑 콘텐츠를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닉네임 작성해주시고 연령층, 그리고 본인의 연락처, 투자금이 얼마인지, 주식 경력 및 주식 매매 스타일, 현재 보유하신 종목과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제출해주시면 참여가 끝나요. 이거 참여해주시는 분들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히든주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서 히든주 놓치지 마세요. 자, 차트에서 SK바이오팜 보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이 쉬어가는 구간처럼 보여도 결코 이런 실적 기반 종목은 결국엔 여러분들 re-rating 구간 나옵니다. 재평가가 온다라는 소리예요. 자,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꼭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집중해주세요. 첫째는 결국에는 십이만 원대를 지지를 하냐 안 하냐 이 여부를 꼭 우리가 짚고 봐야 됩니다. 둘째는 뭐예요? 전고점이 지금 십이만 팔천구백 원이거든요. 여기를 돌파를 했을 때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불이 붙을 거고 재가동이 될 겁니다. 셋째는 우리가 꼭 봐야 되는 거, 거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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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몇 번을 강조해도 아쉽지 않습니다. 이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양봉이 나와야 하는데 이게 신호가 명확한지 한 줄로 요약하면 뭐겠어요? 매출이 여러분 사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이백육십 퍼센트나 늘었다라는 거. 생각보다 실적이 훨씬 잘했다. 너무 괜찮다. 그 말 그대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이 앞으로 취하셔야 될 전략이 뭐겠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투자 포인트 세 가지를 가지고 가시면서 SK바이오팜 우리가 진짜 이 전고점 돌파하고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날까지 목표가를 제대로 잡아야 된다 이겁니다. 저는요, SK바이오팜이 솔직히 십이만 원은 돌파를 한다. 그리고 나서 뭡니까? 십삼만 원까지 가능하다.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SK바이오팜 가능하다. 자, 알앤디 지금 그 연구개발 공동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약이 상업화되기 전까지 이 소식들을 같이 갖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미국의 인테론이라는 기업과 함께. 자, 미국 보스턴 소재 바이오텍 기업입니다. 인테론이. 이 기업과 함께 자폐증 치료제에 대한 알앤디 계약을 체결을 했고 확장 나서겠다고 했으니까 앞으로의 성장감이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에 있어서 여러분들 앞으로 SK바이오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올 때마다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누구보다 이 기회를 잡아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제대로 얻고 갈 수가 있다. 이거는 남들이 다 이제 호재라고 주목을 할 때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들어가셔야 돼요. 미리. 자, 제가요, 지금 텔레그램에서 소수정예로 만들어 놓은 투, 주식 투자 성공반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SK바이오팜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른 바이오 종목들 관련된 소식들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오전마다 이렇게 금일 동향을 분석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입장 한번 하셔서 이 소식들 꼭 놓치지 마세요. 제가 뭐 셀트리온도 말씀드리고 있고 또 보시면은 한미약품 영상 찍었다 이렇게 소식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바이오학회 일정들도 같이 보내드리고요. 자, 여기는 여러분 들어와야지만 이득입니다. 안 들어오면 손해예요. 빨리 하루빨리 들어오셔야 어, 소식들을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사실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더 소식을 빠르게 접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훨씬 도움이 많이 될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올려놨어요. 자, 입장하시기 전에 제가 구독자분들만 받고 있어서 구독 눌러주시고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자, 번호는 위에 띄워놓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만약에 SK바이오팜에 있어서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 나는 혼자선 이거 매수매도 타점 못 잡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SK바이오팜 전략이 있습니다. 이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만 자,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저한테 에스케이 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거 전략은 하루라도 빨리 그냥 알고 가는 사람이 이득입니다. 게다가 이거 무료로 보내드려요. 텔레그램방 입장도 무료고요. 전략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점. 자, 하루 한시 빨리 에스케이 전략 받아가셔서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어서 히든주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건 그냥 돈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좋은 수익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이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들이 팔천팔백억 원 규모로 순매수한 히든주예요. 외인, 기관, 연기금, 투신, 보험, 사모펀드 다 이 종목 하나에 몰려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움직였을까요? 하나같이 다 매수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시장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작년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고요. 아이알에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미국 내에서 배터리 생산 기업들에게 직접 세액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한마디로 이 탈중국 수혜, 미국 시장이 더 이상 중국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북미 투자 집중과 이차 전지 핵심축 이 세 가지 테마가 한 번에 겹친 종목이에요. 자, 이 히든주가 궁금하신 분들 지금부터 단 삼 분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앞으로의 포인트는 단 한 가지예요. 수급이 빠지지 않으면 상승은 이어진다. 이미 기관 자금이 들어왔고요. 외국인 수급이 다시 한번 붙어주는 순간 주가는 바로 다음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지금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하루가 지나갈수록 가격이 오르는 속도는 점점 올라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상반기까지 이 전기차 생산 확대 그리고 이에스에스 설치 수요 급증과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본격 적용 이 세 가지가 모두 맞물리는 종목이죠. 지금은 단기 급등도 급등이지만 눌림목마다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자, 주주님들, 제가 이 종목은 히든주라고도 부르지만 내년에는 시장 주도주 이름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이 히든주는요, 외인과 기관이 이미 들어온 진짜 돈의 방향입니다. 이차전지, 이 배터리는 특히 전기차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가 모델 Y long body 그리고 모델 쓰리 플러스 등 신차에 적용을 해서 연말까지 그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했는데 비단 연말까지 뿐이겠습니까? 내년, 내후년까지 이 전망이 밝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에스에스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는 게 바로 에이아이 때문인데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이에스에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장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이에스에스도 같이 연계돼서 함께 시장이 커간다, 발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뭐예요? 수혜 강도가 가장 클 것으로 기대된다고 짚어보고 있어요. 지금 탈중국화가 가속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중국 배터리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면 반드시 한국 배터리 기업으로 조금 더 중국 배터리보다 질이 좋은 한국 배터리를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히든주 하루빨리 주가가 하루라도 조금이라도 더 쌀 때 알고 있어야 이득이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나 이 히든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히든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종목명과 진입가, 손절가, 그리고 향후 목표가까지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무료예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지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히든주 알려줘서 고맙다라는 의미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실수록 제가 더 좋은 종목, 더 수익률이 높은 종목들을 많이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수가 있어요. 주주님들, 정보는 곧 돈입니다. 세력이 움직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력의 흐름을 따라가는 게 아닌 정말 시장을 이끌 수 있는 종목을 하루빨리 발빠르게 찾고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끌어가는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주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여기로 문자 히든주라고 세 글자 전송해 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로 이 히든 종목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절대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투자에 대한 홍보, 권유 일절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순수하게 여러분들에게 히든주, 수익률이 높은 시장의 주도주가 될 히든 종목을 공유 드리는 거라서요. 정말 나는 진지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 수익 한번 대박 터뜨릴 수 있는 기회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돈의 흐름을 포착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문자 히든주 남겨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